안녕, 내 이름은 찬이. 나는 아주 심심한 백수다. <laughs> 오늘은 또 뭐하지? 아, 이거 하루하루 사는 게 너무나 지루해서 말이야. 아, 이놈의 날씨도 맨날 똑같고. 아, 밖에나 나가야겠다. 자, 어, 어? 아니, 이 사람은 스미스 요원? 아니, 오랜만이구만. 아, 또 아르바이트 할 때가 온 건가? 음, 임무를 할 때마다 굉장히 많은 알바비를 주더라고. <laughs> 자, 스미스, 안녕. 안녕하신가, 찬이. 어? 어, 스미스 요원 무슨 일이야? 오늘은 그냥 선물을 주려고 왔지. 아, 아, 또 이거 이상한 거 주려고 이거. 아, 나 아니야. 이번엔 아주 재밌는 일이라고. 그래, 뭐 어디 드러나 볼게. 자, 오늘은 큐피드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어? 그 사랑의 화살을 쏘는 큐피드 말이야? 그럼 한번 해볼래? 꿀잼이더라고. 아, 뭐 그냥 노는 거라면 한번 해볼까? 자, 이걸 마셔. 너에게 특별한 능력을 줄 거야. 어, 어, 이것은 활과 화살과 큐피드가 되느냐? 어, 이거 먹으면 큐피드가 될 수 있는 건가? 냠냠냠냠냠냠냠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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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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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잠들었잖아. 아, 나 잠깐만, 잠깐만, 내 모습이, 어, 뭐야, 이 날개 뭐야 이거? 어, 하늘을 날 수 있는 건가? 어, 어, 날아볼까? 어, 안 날아지는데? 어, 이렇게 하면 날 수 있나? 어, 이렇게 하면 날 수 있잖아. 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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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준기가 떴구만. 펄럭펄럭. 자, 좋았어. 그러면 이제 하면 되는 건가? 내가 얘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스미스가 나 좋아야 되는 거, 좋아하는 거잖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데는 있어서는 안 되지. 자, 이걸로 뭘 하고 한번 놀아볼까? 음, 일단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마구마구 쏴야겠다. 자, 적당한 사람들이 있나 확인해봐야 돼. 이걸, 아, 이거 하늘 날씨 있어서 너무나 좋구만. <laughs> 자, 일단, 아, 사람들이 없어. 근데 주말이라 그런가. 어? 저 사람 있어. 그래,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이 공원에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던데. 자, 저기서 오! 아니, 남녀가 하필 같이 있다니. 좋았어. 그렇다면은 이 사랑의 큐피드의, 아니야, 찬이의 큐피드 화살로 한번 쏴줘야겠군. 자, 일단 저쪽으로 건너가서. 자, 두 명은 어, 사랑에 빠지도록 해. 자, 슉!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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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피드 맞아. 날 보는 거 아니겠지? 잠깐만. 자, 너도 맞아, 슉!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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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좀 있으면 사랑에 빠지겠지? <laughs> 음, 내일 결과를 확인하러 와야겠구만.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뭐, 이 사람 똑같은 사람인가? 어, 어? 어? 아, 쌍, 쌍, 쌍둥이겠지? 분명 똑같은 사람인데. 어. 자, 일단 이 화살이 잘 드는지 안 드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그냥 화살 맞아서 죽으면 어떡해, 이거. 안 되겠다. 내일 아침에 바로 확인을 하러 와야겠어. 저 두 사람이 과연 어떻게 됐을지, 음, 과연 스미스가 제대로 된 큐피드의 화살을 쏘을지 내일 아침에 확인해봐야겠구만.
좋았다. 자, 바로 확인하러 가야겠구만. 쓱쓱 화살을 들고 과연 저 두 명은 사랑에 빠졌을지. 설마 죽은 거 아니겠지? 자, 보면은 어, 뭐야? 나 남자가 사라졌어. 어? 라, 뚜, 뚜, 루, 뚜, 뚜. <laughs> 두 명이 사랑에 빠졌어. 음, 아주 제대로 된 큐피드 화살이구만. 랄라랄라라. 자, 그러면 한 명 성공했으니까 다 두 번째 타겟을 한번 노려봐야지. 아, 맞다. 저쪽 내가 다니던 학교에서 한번 학생들을 노려볼까? <laughs> 어, 뭐야? 저 옥상에 저 불량 학생들 저거. 음, 안 되겠어. 남자 두 명이구만. 이 활로 쏴서 저 둘을 사랑에 빠지게 하겠다. 자, 과연. 자, 사랑의, 사랑의 큐피드 슉! 어, 어, 어? 방금 뭔가 이상한 화살. 야, 이게, 이게 사람, 어, 일단 맞아. 저거 폭력적으로, 어, 그거 하트 화살이 아니야. 뭐 어떻게 된 거지? 어, 잠깐만. 야, 스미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원래 이런 화살인가? 아까는 분명 하트가 나갔던 것 같은데. 스미스한테 가야겠구만. 아유, 스미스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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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집 부셔야겠어. 아, 야, 나 빨리 들어가기 위해서. 어, 야. 스미스! 야, 이거 어디 갔냐? 뭐야? 사라졌어. 어, 이상하다. 잠깐만. 쏙? 아, 분명 하트가 나가는데. 아, 다시 가야겠군. 아, 나 이거, 아, 음, 다시 나 하늘을 날아서 가야겠어. 학교로. 이거 아까, 아까 무슨, 아, 이거 뭐 폭탄이 날아가던데? 뭐지? 원래 이렇게 하트가 날아가야 된다고. 뭐야? 남자 두 명이라서 그런가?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일단 다시 와주렴. 슉! 그제? 슉! 그러지? 너네도 내가 내일 확인하러 올게. 하하하하. 하하하. 아, 역시 뭔가 사랑을 한다는 거. 어, 잠깐만. 이 양과 저 돼지를 사랑에 빠지게 한다면? 슉. 어? 슉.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야, 너도 짝을 따서, 짜, 짝을 따라서 떠나가라. 그래, 미안하다. 이게 진짜 화살처럼 아프군가, 아프구나. 어, 어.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버틴 거지? 아, 역시 사랑의 힘이란 건 대단한 거였나? 어, 또 돼지가 있구만. 음, 또 다른 동물이 없나? 어, 돼지야 사랑에 빠지게 하고 싶은데 말이야. 아, 그런 건 없나 봐. <laughs> 일단 저 남남 커플을 내가 내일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자, 오늘은 좀 쉬었다가 내일 확인해봐야지. 어, 왜 안 들어가지냐? 됐다. 쏙, 쏙. 아, 저 이렇게 된 거 마음에 드는 여자를 찾아서 내가 샥 쏘면은 나, 나한테 반내지 않을까? 아, <laughs> 어, 내일 한번 해봐야겠구만. 랄라랄라라. 자, 저 남남 커플이 어떻게 됐을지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음, 이런 일은 참 재밌단 말이야. 자, 과연. 어, 어? 잠깐만, 내가 지금 잘못 본, 어? 아니, 둘이 뽀뽀를 하려고! 아!
진짜 사랑해. 아니, 얼굴 이거 이거 부끄러워가지고 볼에 이거 홍조 생긴 거 봐, 두 명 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남사 싫어라. 아이고 남사 싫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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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이 안 되겠구만 이거. 하하하하하하. 자, 이제는 음 나의 짝을 찾아 나설 때가 왔구만. 아, 어디로 가야 있을까? 어, 저쪽에 어 여자 세 명이 있잖아. 음 뭔가 나의 화살을 맞아야 될 것 같은 그런 세 명이야. <laughs> 자, 일단 맞아라 슉. 자, 일단 맞아라 슉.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아, 나 내가 나, 나를 쳐다볼 때 써야 되는데 이거. 어, 잠깐만. 설마 이 세 명도 사랑에 빠지는 건가? 아, 아니겠지? 아, 아닐 거야. 그래, 아닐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laughs> 나 일단 빨리 나한테 저기요, 저기요. 어, 이 사람들 세 명 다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아, <laughs> 망했다, 망했다. 어. 하, 어떡하지? 하, 진짜 내 짝은 어, 사라진 건가? 야, 이 화살 막 쏴버려야겠다 이거. 야, 이씨, 이씨, 다 맞아버려라 그냥. 어, 나 빼고 다. 어, 아, 부들부들, 아, 부들부들. 아, 집에 가서 요양이나 해야겠다. 아, 열받아. 아, 아, 이러다가 평생 솔로로 사는 거 아니겠지? 왜 다 짝은 있는데 나만 짝이 없는 거야? 나, 나 일단 복구부터 하고 이거. 음, 음, 음. 복구부터 하고. 아유, 뭐야 이거. 깜짝이야. 이 스미스요는 어디 갔어? 이거 빨리 이거 전해주고 나 본래 모습으로 되돌리가라 그랬는데 말이야. 아, 나 이거 내일 되면 오려나. 아, 뭔가 재밌긴 한데 뭔가 아쉬운데 이거. 아, 좋았어. 내일까지 한번 기다려봐야겠다. 아, 스미스가 왔으려나? 나가볼까? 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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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스미스! 너 지금 왜 이제 오고 난리야? 한 대 맞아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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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자, 내가 뭐 한 거지? 잠깐만. 방금 나한테 자기야라고 한 거 같은데. 아, 이거 마, 대화 걸로다가 화살을 쏴버렸어 이거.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스, 스, 스미스? 저기요. 어? 아, 아니 무슨 소리야? 저기요, 왜 이제 일어났어? 아, 아 아니 그, 자, 자기라니. 야, 정신 차려. 왜 그래 저기요. 나랑 놀러 가자. 응? 아, 아니 누, 누구세요? 야, 스미스 정신 차려. 어잉. 야, 너 죽고 싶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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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이거 사랑의 화살로 죽어라 너. 안 되겠다. 야, 너 이거 어 아프지? 어 사랑 이거 어 죽었다. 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어, 이거 엄청나게 위험한 화살이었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스미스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게다가 지금 우리 집안에 있다고. 아, 나 이거 사랑 푸는 그런 거 없나? 어, 사랑을 풀 수 있는 화살 이런 거 생기면 좋을 텐데 말이야. 아, 내가 너무 화살을 낭, 낭비했구나. 아, 아, 아니야. 그렇다면 내가 직접 어, 어 사랑을 풀게 해주는 화살을 써봐야겠어. 그래, 내가 한번 만들어보자. 아, 어떻게 만드는 게 좋을까? 그래, 아까 그 막 폭탄처럼 날아가는 화살 있었잖아. 그걸 한번 만들어보는 거야.
송이 타이밍.
볼까?
만들어보자. 자, 일단 조합대가 있어야겠지? 그 다음에 일반 화살이 하나 있어야겠지? 그 다음에 아, 재료가 그래, 내가 듣기로는 이렇게 이렇게 그래 이렇게 아, 아 이렇게 필요하다 그랬어. 자, 그 다음에 어, 어 그래, 페인트 통도 안에 있으면 좋다고 하더라고. 자, 일단 특수 화살을 만들기 위해서 청금석과 아, 이거 내가 레시피를 봐놓게 다행이지 이거. 그 다음에 그래, 아까 터지는 화살이니까 티엔티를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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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면은 과연 여기 버려 버려 버려. 자, 됐을까? 뿅! 오, 오케이, 터지는 화살 좋았다 좋았다. 일단 스미스부터 어떻게 해야겠어. 저거 죽은 게 아니라 잠시 쓰러진 거라 가지고 말이야. 내 나에게 나에 대한 사랑이 풀, 풀, 풀려지게 해야겠구만. 어, 저 스미스가 있구나.
아이,
슉! 슉!
괜찮아, 빨리.
슉! 어, 됐다. 어, 사랑이 풀렸다. 와우, 다행이야. 우후! 그 다음에 내가 괴롭힌 사람들. 그래, 저 여자 세 명 아직도 저러고 있어 저거. 음, 이제 한 명씩. 자, 자, 그치. 마지막 한 명. 됐다. 아우, 이제 사랑이 풀렸겠구만. 어, 그래, 정신 차리고 있고. 자, 그 다음에 그래, 이 커플, 태풍 커플을 어떻게 좀 해야겠어. 아, 잠깐만, 이 커플은 왠지 괜찮은 것 같은데 말이야. 음, 냅두자. 그래, 한 커플 정도야 뭐. <laughs> 자, 그리고 최고의 문제 있는 커플. 아, 아직도 뭐, 아, 아직도 뽀뽀하려고 저러고 있잖아. 자, 일단 맞아라. 슉! 우리 한 명 됐고. 아, 안 됐네. 다시 슉. 아, 왜 자꾸 떨어지냐 이거. 슉. 오케이, 됐고. 슉. 어, 됐다. 아, 됐다. 아, 이제 나쁜 짓 하지 말아야지. 한 번 더면 스미스 요원한테 뽀뽀당할 뻔했잖아. 아, 아, 너무나 다행이다. <laughs> 나 이제 좀 착하게 살아야겠어. 자, 이제 스미스한테 가서 큐피드가 뭐지? 큐피, 어, 이거 사랑의 화살을, 아니지, 날개를 떼달라고 해야겠다. 빨리 내 몸도 키워달라고 스미스. 어?